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인터넷 속기 대결인데요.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 항상 재밌는 내용을 보여주죠. 오늘도 박진감 넘치는 바둑을 보여줍니다. 함께 바둑 보시겠습니다. 흑이 당이페이 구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당이페이 선수가 날일자를 걸치니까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붙였어요. 이 수가 조금 특별한 수입니다. 신진서 구단이 사실 이쪽 붙이는 작전 잘 안 두거든요. 그런데 이 수는 당이페이의 맞춤형 전략입니다. 당이페이가 이곳을 만약에 걸침당하면 백이면 백 무조건 이곳을 붙여서 응수하거든요. 당이페이의 작전을 신진서 구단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당이페이 선수도 좀 재밌었을 겁니다. 자신의 작전을 상대가 써오는 걸 보고 확실히 나를 견제하고 있구나 그런 느낌을 받지 않았을까 싶고요. 여기를 이렇게 다가오니까 삼삼을 팝니다. 이 장면에서 예전의 포석 이론이라면 당연히 이곳을 막는 수를 많이 뒀습니다. 그리고 이 수가 뭐 나쁜 수는 아니죠. 이렇게 막아서 우리 편이 있는 쪽으로 막아가서 집을 만드는 수, 물론 충분히 둘 수 있으나 이렇게 되면 흑이 먼저 견제를 갈 수 있기 때문에 백의 집이 그렇게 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전의 신진서 구단은 아예 이곳으로 막아서 응수를 했고요. 당이페이가 이곳을 밀 때 손을 뺍니다. 여기서 이곳을 받아준다면 흑이 선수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서 안 받는 거죠. 이곳을 끼워 있는 수는 별게 없다는 겁니다. 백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호구를 치거나 한다면 흑이 또 받아야 되는데 중앙 쪽으로 눌러가는 모양이 흑이 확실히 눌렸죠. 좋지 않습니다. 실전에 그래서 당이페이도 먼저 끊어서 응수를 물어보고요. 여기 단수 치면 이렇게 뚫는 수가 있다는 거죠. 백도 호구를 쳐서 받으니까 단수 치고 한 칸을 뛰면서 초반부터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신진서 구단이 당연히 선수인 줄 알았던 이 미는 수를 안 받으면서 당이페이의 반발을 이끌어냈고 전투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 급소를 두면서 일단 흑을 몰아가는데 여기서 이곳을 이었죠. 이쪽을 호구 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실 겁니다. 지금 호구 모양이기 때문에 급소가 아니냐 할 수가 있지만 이런 모양에서 호구는 정말 좋지 않은 수입니다. 백이 똑같이 호구 치고 나왔을 때 다음 수가 없어요. 여기를 또 한번 머리를 때려서 괜찮은 모양 아니냐 할 수가 있지만 잘 보시면 단수, 단수가 선수입니다. 흑의 모양 환상적이죠. 아주 똘똘 뭉쳤습니다. 여기서는 흑이 다음 행마를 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럴 때는 굴복 같지만 그냥 있는 수가 정수고요. 백도 이곳에 나와야 돼요. 여기를 계속 공격 가기에는 이제는 흑이 씌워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백도 나올 때 머리를 때려서 나쁜 진행이 전혀 아닙니다.
그리고 이곳에 한 칸 뛸 때 여기서도 백이 지금 어정쩡한 행마를 한 것처럼 보입니다. 중앙으로 한 칸 뛰면 악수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한 칸 뛰는 수가 정수가 아니냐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수는 건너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당장은 안 돼요. 여기 두고 잡으면 이렇게 뚫어버려서 흑이 만족스럽지만 백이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수를 치더라도 결국 연결하는 수와 끊는 수 맛보기로 당장은 안 됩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냥 행마를 하고 이런데 잡는 데에만 돌이 오더라도 백이 받아야겠죠? 이거 안 받았다가는 나와서 끊어서 대책이 없습니다. 받아줘야 되는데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여기 건너붙이는 수가 노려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당장은 성립하지 않겠지만 이런 데가 다 선수로 듣기 때문에 확실히 백이 찝찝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데 다 받아줬다가는 진짜 이제 흑이 결행을 갑니다. 호구치는 수가 이제는 성립하지 않죠. 단수까진 기분 좋지만 다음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의 좌변돌이 다 잡힙니다. 이곳에서 활용당할 수 있어서 이럴 때는 조금 둔탁해 보이지만 확실하게 행마하는 게 좋고요. 당이페이가 나가니까 신진서 구단 이곳 날일자로 당이페이를 계속해서 압박합니다. 당이페이 선수가 초반에 실리를 뺏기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좌상귀 정석을 당이페이 선수 역으로 당했을 때 조금 씁쓸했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여기 날일자 실리로 굉장히 큰 자리고요. 흑의 안형을 없애면서 백의 안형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한 칸 띄고 백이 받아줄 때 씌워가면서 중앙 쪽에서라도 이득을 보자는 이야기죠. 만약에 여기서 이곳이 씌워져서 백이 안쪽에서 이런 식으로 살아야 하는 날이 온다면 이건 흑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좌측에서 일단 얻어낸 집이 그렇게 크지 않고 중앙 쪽 두터움이 지금은 중요한 바둑이에요. 실리로는 확실히 뒤처질 수 있으나 중앙 쪽만 두터워진다면 이런 데 협공 갔을 때 확실히 강력함을 발휘할 수가 있죠. 실리로 뒤처지더라도 두터움을 가져가겠다는 당이페이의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도 안쪽에서 그냥 사는 것보다 조금 더 강력한 수를 생각합니다. 여기를 끊어갔어요. 이쪽을 끊어가서 어떻게 보면 흑을 양분시키고 중앙 두터움을 다시 한번 가져오겠다. 그런 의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이페이 이 자리를 뒀는데요. 이 자리가 굉장히 좋은 수처럼 보였어요. 처음에 일감으로 딱 느끼기에는 당이페이가 흐름을 갖고 오는 아주 좋은 수를 뒀다라고 생각이 됐지만 사실 좋은 수가 아니었습니다. 거의 이 바둑의 패착성에 가까운 수였어요. 정수는 여기를 뻗는 수가 정수였고요. 백도 그러면 이런데 받아야 되는데 이때 흑이 중앙 쪽에 약점이 있다고 이렇게 받는 거는 백이 끊어서 요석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흑이 곤란하겠지만 흑한테 좋은 수가 있죠. 여기를 선수하고 이을 때 뻗어가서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흑의 요석들이 다 살고 백이 중앙 쪽에서 지금 막힌 장면이죠. 중앙 쪽 주도권 아까처럼 흑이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까보다는 백이 훨씬 나은 게 중앙 쪽에 끊어져 있는 돌이 하나 있기 때문에 흑도 신경 쓰이는 점은 분명 있는 거죠. 이 정도로 타협이 되고 이러면 인공지능은 지금부터 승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당이페이가 이곳을 젖혀간 수는 조금 더 강수예요. 아까 모양은 백이 이 자리 두면서 그래도 집 모양을 조금 만들고 흑한테 삼 번의 악수를 받아 먹은 장면. 하지만 여기를 젖혀가서 백이 끊고 한 점 잡을 수 있지 않냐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딱 막아가는 순간 나중에 단수까지 맞으면 이 모양입니다. 백의 모양은 뭉치고 악수도 하나도 안 돼 있고요. 안형도 없습니다. 곤란해질 수가 있죠. 당이페이 선수의 아주 좋은 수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이 수가 이 바둑의 패착인 이후 다음 수에 바로 등장합니다. 여기 찌르기 한 방, 이 한 방으로 바둑이 끝나게 됐어요. 흑이 이곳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 단수 쳐주면 이건 찔러놓은 수 대학수여서 오히려 흑이 thank you입니다. 하지만 백은 이곳으로 단수 친다는 거죠. 두 점 잡으면 뭐합니까? 백이 이렇게 뻥 뚫어가면서 여기만 이렇게 씌워가더라도 원래 같으면 흑을 공격할 수 있는 모양이지만 공격도 안하고 그냥 중앙 쪽에서 막았다고 보겠습니다. 흑이 그냥 안전하게 살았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이건 흑이 완전 망했죠. 아까는 중앙 두터움을 바탕으로 상변을 공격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 상변 쪽에서 하나 벌려가면 한 사십 집 날 것 같아요. 바둑 끝나게 되죠. 흑은 어쩔 수 없이 여기는 뚫리면 안 되고 이 자리를 뚫림을 당합니다. 하지만 비슷한 결과죠. 흑이 살 순 있으나 중앙 쪽에서 백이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두터움을 얻어냈고요. 여기까지 끊어가니까 이 넉점을 잡아내면서 실리로도 만족스럽습니다. 당이페이가 순식간에 망했어요. 상변도 당하고 중앙 쪽에서도 실리로도 당하고요. 얻어낸 건 이 두 점인데 이 두 점의 두터움으로 우하 쪽 집을 전체 다 내지 않는 이상 이거는 승부가 갈렸습니다. 순식간에 갈렸죠. 여기를 젖혀가는 수로 갈렸어요. 이렇게 찌르기 한 방으로 신진서 구단이 승기를 잡아가고요. 이제 당이페이 승부수로 이 자리를 일단 협공 가면서 전체 집을 내자고 하는데 신진서 구단 상대 안 해주죠. 만약에 이런 거 나와줬으면 그래도 당이페이가 공격을 하면서 뭐라도 해볼 텐데요. 먼저 이곳부터 물어갑니다.
그러니까 당이페이 선수도 여기를 깨서 들어가요. 지금 이렇게 그냥 서로 집을 내는 진행으로는 완전 많이 져 있습니다. 반면으로도 백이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이페이도 여기 하나 견제를 해두고 그 다음에 이 자리까지 젖혀 이어서 다 받아달라는 거예요. 신진서 구단도 이제는 화를 내죠. 우하 쪽에서 타개를 시도합니다. 그러니까 당이페이 중앙 쪽을 막아요. 지금 원래 같으면 잡으러 가야 되는데 너무 안 잡힐 게 보입니다. 이거는 조금 심하게 말하면 제가 백이어도 살 것 같은 그런 모양이에요. 만약에 흑이 이곳으로 가면 여기 막아서 이미 살았거든요. 잡으러 가도 이 자리 두면 맛보기로 살았죠. 흑이 잡으러 가려면 여기까지 막고 둬야 되는데 이건 뭐 죽을 수가 없는 돌이 되겠습니다. 실전에는 끝내기로 가고 있지만 당이페이 선수 쉽지 않고요. 신진서 구단이 오히려 승부를 끝내러 들어옵니다. 신진서 구단과 이창호 구단의 차이가 바로 이거지 않을까 싶어요. 누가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이창호 구단은 그냥 유리한 바둑이기 때문에 이렇게 집의 차이는 줄어들더라도 마무리를 하는 진행을 선택한다면 신진서 구단은 끝까지 강력하게 최강의 응수로 지금 상대방을 추궁합니다. 이어주면 훨씬 더 많이 깼죠. 아까 백이 우측을 나온 것보다 훨씬 더 이득입니다. 당이페이도 끊어가고요. 신진서 구단 탈출을 시도합니다. 얼핏 보면 지금 흑이 이렇게 받아줘서 탈출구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신진서 구단은 이미 수읽기가 다 되어 있어요. 여기 젖혀가고요. 막을 때 끊는 수가 오늘 바둑의 승착입니다. 이 수가 완벽한 수읽기였어요. 일단 흑이 가장 버텨간다면 여기를 뻗어야 되는데요. 백이 이곳을 찔러갑니다. 막으면 끊어서 바로 수가 나기 때문에 흑은 또 한 번 뻗어서 둬야 되는데 이때 여기 날일자가 선수예요. 안 받았다가는 여기 우하 쪽 흑돌이 위험해집니다. 또 받아야 되는데 사 번 자리를 선수한 걸 토대로 이렇게 쭉쭉 단수 쳐서 이어간다면 흑이 이 자리 둘 때 백이 여기까지 두긴 좀 어렵습니다. 이러면 끊겨서 큰일 날 수가 있으나 여기까지 견제가 되고 그 다음에 하나 지켜둔다면 우측의 흑이 집이 아까 키워갈 때에 비해서 아주 작아졌습니다. 이 정도는 충분히 내줄 수 있죠. 거기다가 귀에서까지 살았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 이것도 큰 차이로 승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흑은 여기 단수 치고 뻗어가서 마지막으로 버텨가야 됩니다. 일단 백을 수중 안에 넣겠다는 이야기인데 여기 건너 붙이는 수가 또 있죠. 지금 이곳을 끊어가기에는 바로 돌파를 당하고 이곳을 둬도 마찬가지입니다. 쉽게 이 자리만 두더라도 끊으면 똑같이 돌파, 여기 이으면 젖혀가서 환경 모양이죠. 이곳을 끊어서 넉점이 환경 모양으로 잡힙니다. 흑의 최강의 수는 이수인데요. 이으면 넘어가겠다 그런 의도겠지만 백이 젖혀가는 수가 있어서 이을 때 이곳을 잇습니다. 또 끊을 순 없어요. 바로 이렇게 수가 나서요. 쌍립 두고 어떻게든 중앙 쪽으로 나가지만 신진서 구단 우측에서 넘어갑니다. 여기 연결을 방해할 수가 없는 모양이죠. 백이 끊어가고 젖혀간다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초토화가 됐죠. 당이페이 선수 정말 바둑둘 맛 안 날 것 같아요. 초반부터 전투로 유리한 적이 한 번도 없고요. 중앙 쪽에서 판단 미스하니까 바둑 거의 불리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화 쪽에서 승부수를 가는데 단 한 번의 기회도 주지 않고 오히려 내 집만 초토화가 되는 그런 실력 차이를 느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오늘 바둑은 여기까지고요. 신진서 구단의 강함이 확실히 드러난 바둑이에요. 중앙 쪽에서 한 번의 기회 놓치지 않았고요. 이 찌르는 수로 제압을 했고요. 그리고 가장 놀랐던 수, 바로 우화 쪽이죠. 여기서 이곳까지 들어가면서 당이페이는 솔직히 이 장면에서 기회가 왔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너무 무리 아니냐, 여기 중앙 쪽 거북등까지 있는데 어딜 여기까지 들어오냐 라고 생각할 수 있었겠지만 신진서 구단 단 한 번의 실수도 하지 않고 이렇게 집을 깨버립니다. 당이페이 선수 끝내기로 계속 진행을 하지만 불리한 걸 너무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큰 끝내기 하지만 신진서 구단 이젠 다 받아주고요. 이미 많이 유리한 걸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끝내기에서도 좋은 수 보여주는데요. 중앙 쪽에서 아주 좋은 수가 있습니다. 여길 붙이고 단수 치고 찝는 수죠. 여길 이으면 그나마 이제 중앙 쪽 집도 좀 지었다 할 수 있겠지만 여기를 찝어가서 이곳을 두면 백이 끊고 이렇게 살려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당이페이 선수 전투 의욕을 상실하고 여기서 돌을 걷었는데 확실히 신진서는 신진서였습니다. 오늘 바둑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